수산산업의 밝은 미래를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젊은 인재인데요. 수협이 인재 양성을 위해 수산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지난 4일 이종구 수협중앙회장과 권순기 경상대학교 총장 등 임직원은 경상대학교 대학본부 회의실에서 수산장학생으로 선발된 경상대 재학생 9명에게 수산장학금과 증서를 전달했습니다.
대한 일에 경남일이다 미래산업이고 매우 말씀을 드립니다.
이종구 회장은 이 자리에서 수산산업은 국가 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기 위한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 속에 있다며 무엇보다 수산산업이 미래 성장산업으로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젊은 인재 양성이 뒷받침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총장님을 비롯한 우리 학교 경상남북도를 대표하는 대학으로 충분히 부산에서 나라를 할 수 1위를 준비해 왔느냐 하는 여기에 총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수협은 올해 경상대학교를 포함한 전국 수산계열 7개 대학교 장학생 150여 명에게도 수산장학금 3억 원을 전달하고 6개 수산계 고등학교에도 학교 운영비로 1억 5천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수산장학금은 상하반기로 2번에 나눠 지급되며 상반기는 총 75명에게 각각 200만 원씩 총 1억 5천만 원이 전달됐으며 매 분기마다 학교 운영비를 지원해주고 있는 6개 수산계 고교에는 올해 1분기 학교 운영비로 현재 3,400만 원이 지급됐습니다.
신도시
그동안 수협은 1962년부터 매년 수산계 대학생과 고등학생들을 위해 장학금 사업을 운영해오고 있으며 52년 동안 10,000명의 학생들에게 총 45억 원을 지원한 바 있습니다.
대학으로 발전시켜 나가자 이런. 예, 맞습니다.